2025년 3월 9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어제 제가 말씀드릴 때 파동이 위로 상방 돌파를 할 걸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밑으로 내려갔어요. 밑으로 내려간 게 거짓 돌파라고 보기에도 조금 많이 내려갔습니다. 여기 이 지점을 뚫고 내려가면 거짓 돌파치고는 너무 많은 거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내려갔는데 여기를 뚫고 내려갔습니다. 거짓 돌파는 이 정도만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왜 여기서 수렴하고 올라갈 거라고 봤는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그걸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보시면 여기 A, B, C, D, E로 한번 내려오고 삼각형 A파의 연장 A, B, C, D 여기서 불규칙으로 나왔죠. 그리고 E가 내려왔습니다. E파가 내려올 때 불규칙 확산형이기 때문에 A파 연장은 더 이상 없다. 그 다음에 E파 연장이 남았는데 E파 연장에서 여기가 연장 플랫으로 나왔어요. E파가 연장 플랫으로 나오면 파동은 거의 E파는 연장이 더 안 됩니다. 연장 플랫으로. 거기다가 여기 터미널 나와 있었고 그 터미널이 연장 플랫이었고 안에 또 있었어요. 그래서 A, B, C, D, E고 A, B, C, D, E인데 그 E파가 또 E파 연장이었어요. 연장 플랫. 그리고 여기도 A, B, C, D, E에 또 연장 플랫 해서 연장 플랫이 3개가 겹쳐서 연장이 다 된 걸로 봤습니다. 그래서 연장 플랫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파동은 여기 저점을 찍고 올라간다고 본 거거든요. 근데 올라가면서 수렴을 해서 만나다가 올라갈 걸로 봤는데 지금 이 저점을 깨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지금 반등을 하고 있긴 한데 일단은 이 저점을 깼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E파 연장 한 개 또 연장이 될 수 있는지, 연장 플랫으로 불규칙 삼각형에서 E파 연장된 거는 지금까지 본 게 없는데 만약에 다시 연장을 해서 이 저점을 깬다면 이제는 불규칙 삼각형의 연장 플랫, E파에 나오는 연장 플랫도 안심할 게 못 된다고 봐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불규칙 확산형 삼각형의 E파의 연장 플랫이 나왔다가 이 터미널에 786 이상을 되돌린 상태에서 다시 연장이 돼서 E파 연장이 일어난다. 이러면 풀어야 할 숙제가 하나 더 생긴 셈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여기가 E파잖아요. 그럼 다시 A, B가 WXY로 B, 여기가 지금 X거든요. WXY거든요. 그 다음 여기도 지금 WXY입니다. WXY는 X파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진행 방향의 반대인 경우가 X파가 많잖아요. 그리고 진행 방향이 정해지지 않았을 때 나오는 BCD, 삼각형의 BCD 파동일 때 WXY, 이 X파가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도 WXY, 여기도 지금 A, B, C, D 삼각형 WXY, XZ로 내려와잖아요. 그럼 여기도 X파, 여기도 X파 또는 삼각형의 BCD 했을 때 여기가 WXY로 보고 여기까지를 B파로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가지고 있는 불규칙 삼각형의 E파가 연장 플랫이 나왔을 때 삼각형이 마감되는 조건이 아니라면 이 저점이 깨진다면 내려올 수 있으려면은 이게 B파가 됩니다. 좀 어색하죠. B파가. 보통 이게 B파가 되고 그 다음 C파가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온 파동이 C파가 아니거든요.
WXY인데 못 건드렸잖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이 파동은 내려오더라도 C파가 안 돼요. 그러려면은 WXY로 여기까지가 B파, 그 다음에 WXYXZ로 이 저점을 건드려야 C파가 되고 다시 올라가다가 내려오면 CDE가 됩니다. 그렇게 해야 삼각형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한 번만 내려가면 되는 파동은 없냐? 이 파동이 C 파동일 가능성은 없냐? 이 파동이 C 파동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C 파동은 이렇게 연장이 돼서 길게 나오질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E 파동, A 파동과 E 파동은 연장이 되지만 C 파동이 연장되는 경우는 흔한 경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로 본다면 이 파동은 C 파동으로 보기보다는 E 파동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장이 되었다면 다시 이 파동이 A 파동이 되고 B가 되고 C가 되고 D가 되고 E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진행을 할지 어떨지는 현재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지켜질지 아니면은 다시 뚫고 내려올지. 현재 진행되는 파동은 삼각형 WXY, XZ고 여기서 호빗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A, B, C, D, E 터미널 만들어서 1대1 넘기고 1.272 정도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완성은 한 것 같긴 한데 그건 모르죠. 지금 이 저점을 건드렸기 때문에 파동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이 저점을 살리고 올라간다면 W, X, Y, X하고 Z를 올리는 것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게 계속 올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힘을 지금 너무 많이 뺐거든요. 그래서 올렸다가 한번 리셋 나왔다가 다시 올릴 수 있을런지 지금 현재 여기를 건드리면서 힘이 너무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겠습니다. 이 파동 어떻게 되는지 내일 아침까지 보고 내일 업데이트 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